보겠습니다. 수비 땡겼어요. 3루 수비.
그렇죠. 정확하게 대줘야 돼요.
네.
김도우 선수는. 뛰죠. 그렇죠. 주자 2루까지.
네.
무사 2루. 자, 김도우 선수는 카운트를 하나 잃었기 때문에 기다리면 안 돼요. 다시 번트죠. 그렇죠. 보내주는 게 맞아요. 여기서. 바스타인가요?
네. 쳤으면 좋겠습니다.
보시죠. 2대 0과 2대 1은 틀리거든요.
네.
경기가 한 점을 더 빨리 따라가는 작전일 거예요. 다시 작전 나오네요. 자, 3루수가 앞에 있기 때문에 바스터도 충분히 나올 수 있죠.
네.
가능하죠.
가능하죠. 다시 싸움 나옵니다.
자, 지금 3루 도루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
그렇죠. 3루수가 많이 나와 있죠.
네. 네. 수비수가 많이 나와 있어서.
아니면 바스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바스터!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리 가야죠. 이리 가야죠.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김도우 바스터 좋았어요.
아, 작전수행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바꿔.